이제는 마음 건강을 돌봐야 할 때, 당신의 마음 건강을 위한 맞춤 솔루션. 한의학 치료에서 가장 뛰어난 부분이 바로 균형 맞추기입니다. 과한 것은 덜어내고 부족한 것은 더하면 됩니다. 항진된 것은 내려주고 저하된 것은 올려드립니다. 안전한 한방치료, 따뜻한 사람 치료. 도움이 필요할 때는 언제든 옛날한의원의 문을 두드리세요. 오늘은 빈둥지 증후군의 극복 방법과 치료에 대한 한방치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빈둥지 증후군은 자녀가 성장하여 독립하고 집을 떠난 후 부모가 경험하는 감정적, 심리적 반응을 일컫는 용어입니다. 주로 부모가 자녀의 출가나 독립을 겪은 후 느끼는 공허함, 외로움, 불안, 그리고 인생의 의미에 대한 고민 등의 특징입니다. 첫 번째, 개념에 알아보겠습니다. 빈둥지 증후군이란 어미가 물어다 준 먹이를 먹고 자란 새끼 새들이 스스로 날갯짓에 둥지를 벗어난 뒤 텅 빈 둥지 안에 홀로 남겨진 어미새가 느끼는 허전함과 공허함을 사람에게 빗대 만들어진 심리학 용어입니다. 자녀가 대학교에 진학하거나 군대를 갔을 때, 취직, 결혼과 같은 이유로 독립하게 되었을 때 부모가 느끼는 상실감과 외로움의 감정을 말합니다. 이러한 감정은 자녀의 출가 후 몇 주 또는 몇 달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 모두 이런 감정을 느끼겠지만 특히 양육자 역할을 거의 전담했던 중년의 여성에게서 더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중년 여성의 위기인 셈이지요. 의학용어는 아니지만 빈둥지 증후군을 흔히 폐경기 증후군이라고도 부르는 것은 폐경기를 전후로 호르몬 변화를 겪는 중년 여성에게 많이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런 증후군 자체가 질병은 아니지만 오래 지속될 경우 심한 우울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빈둥지 증후군으로 인한 우울증이 인류를 괴롭힐 세계 2위의 질병이 될 것이라고 예측한 바 있습니다. 자식만 바라보고 살아온 어느 날 하나뿐인 아들과 하나뿐인 딸이 다 컸다고 독립하겠다고 훨훨 날아 둥지를 떠납니다. 성인이 되었으니 자기 인생 알아서 사는 게 당연하고 결혼했으니 자신의 가정을 꾸리는 게 마땅하지만 어쩐 일인지 섭섭하고 허전하고 뭉클합니다. 가슴 한쪽이 뻥 뚫린 것 같습니다. 집안이 텅텅 빈 듯합니다. 새벽에 일어나 깨울 자식도, 서둘러 밥을 챙겨 먹일 자식도, 도시락을 싸서 들려줄 자식도, 잔소리를 퍼부어댈 자식도 없습니다. 자신의 인생 전체가 부정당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내가 지금까지 뭘 하면서 살아온 걸까 허무하고 허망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울하고 불안한 감정이 밀물처럼 몰려옵니다.
두 번째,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빈둥지 증후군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녀의 독립. 자녀가 집을 떠나면 부모는 자신의 역할이 축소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심리적 의존성. 일부 부모는 자녀와의 관계가 그들의 삶의 중심이 되어 자녀의 독립을 어려워합니다. 세 번째, 인생의 전환기. 자녀의 출가는 부모에게 인생의 또 다른 전환점을 의미할 수 있으며 이는 삶의 목적이나 방향에 대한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회적 기대와 역할 변화. 부모는 자신이 어린이를 키우는 사람이라는 역할에서 벗어나야 하므로 자신의 정체성에 혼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빈둥지 증후군의 증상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주요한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증상은 불안, 외로움, 우울감과 동시에 식욕 저하, 불면증 등도 동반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슬픔과 우울감. 자녀가 떠난 후 느끼는 공허함과 외로움. 두 번째, 불안과 걱정. 자녀가 떠나면서 발생하는 불안과 자녀의 미래에 대한 걱정. 세 번째, 자존감 저하. 부모는 자녀를 돌보는 역할에 큰 자부심을 가지기 때문에 자녀의 독립으로 자존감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정체성 혼란. 부모라는 역할이 삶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으므로 자녀가 떠난 후 새로운 역할을 찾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가족 내 갈등. 부모와 자녀가 떠나면서 관계의 변화가 생기기도 하며 부부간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극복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빈둥지 증후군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기 인식과 수용. 부모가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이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독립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긍정적인 변화 찾기. 자녀의 독립을 기회로 삼아 부모 자신이 새로운 관심사를 추구하거나 취미를 발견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부간의 관계 강화. 자녀가 떠난 후 부부가 서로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사회적 지원 네트워크. 친구나 가족과의 소통을 통해 정서적 지지를 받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전문적인 상담. 경우에 따라 심리적인 어려움이 심각한 경우에는 심리상담이나 치료를 받는 것이 유익할 수 있습니다.
빈둥지 증후군은 자연스러운 감정 변화의 일환이지만 이러한 감정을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방식으로 관리하면 부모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빈둥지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즐거운 마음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스트레스에 효과적으로 대처하며 아울러 마음의 여유를 갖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면 세상이 달라진다는 마음가짐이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지금 가슴속 답답함과 무거운 슬픈 감정을 느끼고 있다면 더 참지 말고 도움을 받아보세요. 옛날한의원에서는 빈둥지 증후군을 다스리기 위해 맞춤형 한방치료를 제공하며 마음과 몸의 조화와 균형을 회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빈둥지 증후군 치료에 사용되는 한약은 억눌린 감정을 풀어주고 몸속에 울결된 기운을 뚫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빈둥지 증후군은 환자 개개인의 경험과 체질에 따라 접근 방식이 달라야 하기 때문에 옛날한의원에서는 개인 맞춤형 치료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에 있어 한방에서는 별다른 부작용 없이 빈둥지 증후군을 치료할 수 있는 귀비탕과 같은 약물 처방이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왔습니다. 도로서 마음을 다스리고 병을 치료하는 이도 76병을 주된 치료 방법으로 하는 정신치료와 함께 이런 처방을 하면서 강심단을 같이 복용하면 상당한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처방으로는 운허와 식담을 없애주는 소간해울탕과 온담탕이 많이 쓰이고 이외에도 가미온담탕, 강심산, 귀비온담탕, 보혈안신탕, 조위승청탕, 소요산 등이 임상에서 우수한 효과가 있어 자주 활용됩니다. 치료가 늦어지면 증상이 개선됐다고 하더라도 후유증이 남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옛날한의원은 화병, 공황장애, 강박증, 우울증, 조현병, 조울증, 사회공포증, 불면증, 틱장애, ADHD, 치매 및 뇌전증 등 다양한 치료 클리닉을 보유하여 전문성 있는 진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1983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5번 출구 극동빌딩 B동 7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02-544-2204입니다. 빈둥지 증후군 방치하면 안 됩니다. 빈둥지 증후군 지금 괜찮나요? 넘어지면 살펴보듯 내 마음도 다친 데 없는지 아프진 않은지 살펴봐주세요. 옛날한의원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